안녕하세요. 어, 여기 어, 저희 호텔 잠깐 어, 말씀드릴 거 있어 가지고 일단은 전화 통화하는 것보다 상황을 한번 보시고 판단을 하시라고 이렇게 찍어 봅니다. 어, 검토 한번 해보세요. 호텔이 삼십 년 된 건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주 어, 좀 열악하지만 객실은 작년 일 년 전에 리모델링을 해서 객실은 깨끗합니다. 여기 이제 현관에 들어오면은 예전에 여기 갤러리가 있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제가 영상을 보여드리는 건데요. 갤러리 진해서 어, 갤러리가 지금은 커피숍하고 같이 요렇게, 자, 잠깐만요. 들어오면은 로비가 있고 프론트가 있고, 여기 또 개인적으로 뭐 아시는 분이 와서 이렇게 또 진열해 놓고 차 종류인데 판매하는 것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커피숍으로 들어가는 입구에 여기가 예전에 이제 갤러리로 썼던 곳인데 예전 분이 그냥 놓고 간 그림들이 그냥 어, 형식적으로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 이렇게 있고, 이제 커피숍 이용하시는 분이 이곳에 분위기가 예전 분위기죠. 예, 올드한 분위기인데 예전 추억이, 어, 추억이나 예전에 신혼여행 왔던 곳이라고 하시면서 가끔 추억의 장소로 들러주시는 분들이 또 계시네요. 그래서 연령대도 좀 맞을 것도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 갤러리 공간에 어, 선생님 그림을 좀 놓으면 어떻겠나 하고 어저께 저 여기 호텔 대표님한테 말씀드려가지고 어, 허락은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어떠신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네, 이렇게 해서 주차장으로 또 이어지는 공간이 있는데, 주차장은 또 굉장히 넓어서 앞 건물 한 세 군데 쪽에 주차도 많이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한번 어떨지 한번 저의 생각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 전화 주세요.